자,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화창합니다. 우선에 말이죠. 이 도리천궁이 어디든 하는가 알아야 됩니다. 도리천궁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느냐? 도리천궁. 도리천궁은 말이죠. 예. 우선에 이 삼천대천세계라는 이 속에서 도리천궁은 여기에 지금 가설된 부처님이 우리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해놨는 게 수미산, 수미산. 이거 수미산이에요, 수미산. 수미산 정상이 이게 도리천이에요. 삼천대천세계는 어느 정도 크냐? 여러분들 말은 삼천대천세계 하지만은 어느 정도 큰지는 모릅니다. 자, 오늘 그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것을 일태양계라고 합니다. 일태양계. 일태양계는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는 목성, 화성, 토성, 금성, 수성, 지구, 명왕성, 해왕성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왕성 9개가 이거는 왜냐하면 태양에서 떨어져 나와가지고 하나의 그 덩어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이 별들은 전부 다 빛을 못 내요. 빛을 못 냅니다. 그래서 이 별들은 이걸 구흑성이라, 흑성. 빛을 못 냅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면 지가 돌면서 태양의 빛을 받으면 받는 쪽이 밝아지고 받지 않는 쪽이 어두워요. 우리도 지금 태양이 환하게 밝게 비치는 거는 지구가 요 태양을 비추는데 요거 우리 있기 때문에 환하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반대에 있는 저쪽에는 지금 현재 이거는 캄캄한 밤이라. 이게 밤낮이 정해집니다. 이게. 그래서 여 안에 지금 있는데 요 안에 몇 개의 은하가 있느냐? 6천억 개예요. 6천억 개. 6천억 개입니다. 6천억 개, 이거는 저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현대 과학에서 밝혀놓은 얘기예요. 6천억 개입니다. 요게 일태양계라. 요 일태양계가 곱하기 1000을 하게 되면은 소천이고, 그럼 소천 곱하기 1000을 하면은 중천이고, 중천 곱하기 1000을 하면은 대천이라. 그래서 삼천 대천 세계를 한다. 이거를 수학 공식으로 풀어버리면은 1000에 세제곱을 하면은 이게 10억이에요. 10억. 10억이다.
삼천대천세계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러한 세계가 10억 개 있다. 10억 개. 그러면 태양이 10억 개 있고 지구도 10억 개 있다. 여러분 이거요. 부처님이 옛날에 2500년 전에 척 보시고 삼천대천세 얘기했습니다. 지금은 허블 망원경 가지고요. 우리 이것도 다 못 봅니다. 지금 우리 살고 이것도 다 못 봐요. 다 못 봅니다. 이게 그 중에 이 도리천은 남섬부주인데 이게 남섬부주라는 건 동서남북이 있습니다. 동서남북. 이게 이제 그걸 하면은 그러면 동쪽에는 동성신주, 동성신주. 그러면 서쪽에는 서우화주, 남쪽에는 남염부제, 염부제. 그 다음에 북쪽에는 북구로주. 이걸 갖다 사주라고 합니다. 사주. 네 개의 사주. 이게 사주라. 이걸 사주라고 하면 사주. 그래서 왜냐하면은 우리는 이 사주 중에 남염부제에 있고, 남염부제에 지금 여기는 뭐냐 하면은 지금 지장보살님이 우리를 육도 중생을 제도하고 있는 중이다. 지금 현재. 여기까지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럼 이해가 됐으면 또 하나 넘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만 이렇지 우리 다른 건 없느냐? 우리 인체도 우주와 똑같아 이 말이야. 우리 인체도. 우리 인체도. 자, 우리 똑같은 거 안 가 봅시다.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머리가 딱 이렇게 오늘 조금 그림이 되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지구 우주를 봅니다. 보면은 요 뒤에 항문 뒤로 해가지고 꼬리뼈가 있으면 여기서 또 올라갑니다. 이게 요렇게 올라갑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수미정상이에요. 그래서 화엄경에 수미정상 개참품이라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전생의 기억은 여기에 다 있습니다. 전생의 기록은. 그래서 왜냐하면은 머리에 병이 딱 생기면은 여기에다가 천공해가지고 여기에 척수를 뽑아냅니다. 뽑아내서 이게 어떤 문제가 봅니다. 과학적으로 그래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영적으로는 여 뒤에는 내 전생의 조상들이 여기 다 있단 말이야. 그럼 내가 얘기하면 뭐라면 나 잘 모르겠는데요 이러다. 니는 모르지만 전생에 있다 이 말이야. 뭐 말할 게 뭐 있어. 그 앞에 요거는 뭐냐? 앞에 요거는. 앞에 요거는 왜냐하면 내가 이 생에 올 때 엄마 아버지를 만나고 할배 할매를 만나가지고 오는 기록이 여기 있다. 요 기록이 여기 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우리는 하면 도리천이라.
도리천이 수미정상이거든. 수미정이 도리천이다. 그러면 이 도리천이라는 하늘에는 몇 개가 있느냐? 하늘이 몇 개냐? 그저 도리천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 하늘이 펼쳐지면 어마어마하게 크다. 자, 펼쳐보자. 여기서 8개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러면 몇 개예요? 4, 8에 32 아니요? 32. 그러면 도리천궁을 중간에 딱 있거든. 요 도리천궁을 요 플러스 시키면은 33천이라. 도리천을 보고 33천이라 한다고. 절에 다니면서 도리천이 뭔지 어디에 있는지 뭐 몇 개가 돼 이것도 모르고 절에 다닌다. 우리 저사님 오늘 확실히 빼놔야 이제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 영원히 살 수는 없어요. 떠나야 됩니다. 이거 오늘 같이 나오면은 이제 이거 찾아가야 되는 기라. 모르면 못 찾아가는데 알고는 찾아갈 거 아이가. 그죠? 그렇단 말이에요. 이 방송을 보는 분들도 진짜 신중한 인연이 있어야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방송이 나가도 안 캐보면 모르거든. 더 캐보니까 내가 나온단 말이야. 그때 보는 그건 내하고 인연이 되고 이 지장경하고 인연이 되기 때문에 보는 기고, 안 보이는 거는 내하고 인연이 안 되는 기라. 또 지장경하고 인연이 안 되는 기라. 그거는 다음에 또 될 기다. 다음에. 어떤 분들 이랍니다. 저 열심히 다녔거든요. 저 20년 댕기고, 저 30년 댕기고, 이래 합니다. 그 30년 댕겼는데 어쩌란 말이고. 30년을 댕기기 때문에 내를 만난 거야. 30년 안 댕기면 내를 만나도 못해요. 막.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막. 네? 이렇게 가르치는데도 내를 안 만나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가르치는데도 우리 이 몸이 우주고요. 이 몸 안에는 모든 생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걸 금강경에 뭐라고 해놨습니까? 약난생, 약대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10가지 부르고 얘기하잖아요. 이게 우리 이 몸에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은 신이 있고 우리 몸에는 귀신도 있고 우리 몸에는 부처도 있고 우리 몸에는 보살도 있다. 지장보살이 어디 있느냐? 오늘 그거는 알고 또 시작해야 안 되겠다. 그죠? 우리 인체에 지장보살 가르쳐 드릴게요. 딱 기억해 놓으세요. 자, 아까 다시 그림 한번 더 그립니다. 자, 우리 몸에는 항문과 성기 사이에 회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회음. 회음입니다. 회음 다음에 꼬리뼈, 꼬리뼈. 꼬리뼈는 장강이라고 합니다. 장강. 꼬리뼈에서 위에 올라오면 다섯 번째 뼈가 요추 5번, 척추 1번 사이에 여기가 명문이라고 합니다. 명문. 요거는 아주 중요하니까 내가 한문 또 밑에 붙이겠습니다. 명문. 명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올라가면 척추 7번, 8번 사이가 뭐냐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대미 영대.
자, 요거는 하면 우리 영혼이 오르내리는 곳이단 말이에요. 영대 중요합니다. 이게 영대. 영대 위에 하면 여러분들 머리 탁 숙이고 톡 튀어 오르는 데 있죠. 거기 가면 여기가 대추라, 대추. 대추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지금 아문이라는 데, 아문. 여기 올라가면 여기에 여기 뭐냐면 여기 이게 백회라, 백회. 자, 백회 여기 보면 요 인당이거든요. 인당. 자, 목 여기에 뼈 요 있는 데 있죠. 속 들어간 뼈 있죠. 요걸 갖다가 하면은 천돌이에요, 천돌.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가슴 중간 있죠. 여러분들 남자도 똑같습니다. 젖꼭지 옆으로 가고 바로 내려오면 마주치는 부분이 뭐냐면 그게 중단제를 가기도 하고 중궁이라고, 중궁. 여기가 중궁이라고 합니다. 중궁. 이걸 갖다가 중단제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배 보면 위가 있어 위 중간이 있어 위 중간에 중완이라고 해요. 중완. 그 다음에 밑에 배꼽 밑에 성기 바로 위에 있는 요 부분이 뭐냐면 단제입니다. 이걸 하단제라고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에너지의 흐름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여러분들은 왜 이걸 가르치느냐? 뒤에 지금 가면은 사람이 죽을 때 이걸 가지고 얘기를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번 여러분들한테 미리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미리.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몸에다가 자축이며 붙이고 여기다 붙여버리면 뭐가 나오냐 하면 주역이 나옵니다. 이 주역이 다 나옵니다. 이 몸에 다 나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왜냐하면은 여기까지가 몇 마디고 하면은 24마디입니다. 24마디. 밑에 지금 이제 여기에 지금 6개. 예, 밑에 6개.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이제, 여기에 지금 24개. 여기에 지금 여기 안에 보면 우리가 이 척추가 요래 요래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요 사이에는 관이 있으면 관. 여기에 지금 척수가 올라내립니다. 요거에. 이게 척수가 올라내리면 위에 내가 쪼물어들어 버립니다. 내가 쪼물어들면 어디입니까? 치매 오죠. 치매 오는 사람은 내가 쪼물어들어 그렇습니다. 요게 이 마디가 요렇게 올라가지고, 그죠? 요게 뭐냐면 지장보살님이 뭐냐 하면은 육환장, 육환장. 자, 지장보살 육환장 봐봅시다. 여기 지금 우리 밑에 여기 뭐가 있습니까? 골반이 있죠, 그죠? 골반에 여기다 쭉 이거 붙여보세요. 맞죠, 그죠? 지장보살님이 우리를 여기서 계속 돌보지 않으면 우리는 못 삽니다. 그래서 지옥문전에서 부처님이 주야장창 살아라, 살아라, 열심히 살아라, 건강하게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하고 지장보살님이 계속 우리를 두드리는 거야. 여기 안 두드리면 우리는 죽어요. 바로 가버립니다.
지옥 문제는 가 계시는 게 아니고 우리 몸에서 여기에서 계속 때립니다. 그래, 아이고, 그래, 잘 살아라. 어? 건강하게 살아라. 뭐 하는 일도 잘 되고 해봐라, 해봐라. 계속 우리를 갖다가 원력을 때 우리를 보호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장보살님 실제 있는 여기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목에 보면 목에 울 때 여기 보면 이게 12개, 12개. 중요합니다, 이거. 인체 이거 모르고 수행하면 헛겁니다, 이거. 인체 알아야 돼요. 왜 혀를 붙이느냐? 수행할 때는 무조건 혀를 이거 딱 붙여야 되고, 입천장에. 안 붙이면 기가 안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에너지를 못 받으면요, 성불이 뭐가 아무것도 못 합니다. 도도 못 얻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인도 사람들은 많이 도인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 왜 없느냐? 있죠. 이유가 있죠. 인도는 날이 따시니까 아무 데나 가 앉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나무 밑에 떡 간단 말이에요. 여기 나무가. 여기에 떡 앉습니다. 그럼 위에 이거는 천기, 하늘의 기, 천기를 받고 여기는 지기를 받기 때문에 천지인의 여기에서 있어 제일 에너지를 많이 받기 때문에 도인이 많단 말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기아집에 턱 앉아가지고 있습니다. 한 차원 떨어지죠. 한 차원 떨어지죠. 그래서 왜냐하면은 지장보 여기 있는데 왜 여기 되냐면 혀를 딱 붙이면은 안 붙이면은 공기 흘러 바깥으로 나가보는데 혀를 딱 붙이면 여기에 있는 에너지가 우리 생명의 에너지, 생명, 이게 생명입니다. 생명의 에너지가 이렇게 돌아가서 또 올라가고 이렇게 돌아가고 이게 순환돼요. 이게 안 되면은 사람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여러분들 도리청구 알아야 됩니다. 우리 도리청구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은 스님들을 머리 깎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저 뭐, 야, 자 머리 깎여주라 이러면 안 됩니다. 그거는 안 됩니다. 자기한테 와서 머리 깎으러 왔으면 머리를 반드시 그 은사가 머리를 깎여줘야 된다. 머리를 깎이는 게 뭐냐면은 그게 삭발염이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염의를 해줘야 됩니다. 삭발염의. 그러면은 왜 삭발염의를 그렇게 해주느냐? 머리를 딱 보기 위해서 그걸 해줍니다. 머리를 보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가 앞에 두툼한 이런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돼 있다. 머리가. 이런 사람은 교학을 가르쳐야 돼. 공부를 가르쳐야 돼. 책을 보고 연구하도록 만들어야 돼. 너희가 잘한다.
이거는 왜냐하면 공부도 공부지만은 도를 닦도록 수행을 시켜야 되는 거라. 이게 육계라 하거든. 육계가 올라가 있으면 수행을 시켜야 되는 거라. 이걸 보기 위해서 머리를 깎인단 말이야. 그런데 자기한테 왔는데 머리도 안 깎여주고 저 머리 깎으라. 그래가지고는 안 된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게 부처님 그걸 보면은 부처님이 앉아 계시는데 옆에 보면은 예, 가섭존자는 머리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 아난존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난존자는 컴퓨터입니다. 머리가 그렇게 좋습니다. 한번 들으면 다 알아버립니다. 이게 이걸 보기 위해서 머리를 깎인단 말이야. 왜? 바로 이 도리천궁과 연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에 떠날 때 여기로 떠나면은 그냥 천상 갑니다. 무릎 밑으로 떠나면은 지옥 갑니다. 그거 여러분들한테 미리 가르쳐 주려고 제가 이걸 시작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요 뒤에 얘기는 다음 법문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